뉴스에 깊이를 더하는 시간 뉴스더하기 김현수입니다. 네, 앞서도 관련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달 들어 친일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정부가 일본 강제징용 피해 배상안을 발표했는데요. 행정안전부 산하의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 지원 재단이 피해자들에게 배상하겠다고 했습니다. 결국 한국 기업으로부터 일제 전범 기업을 대신해 배상하도록 하겠다는 건데요. 일본의 사과 없는 배상안이라며 반대의 목소리가 거셉니다. 피해자 할머니들도 직접 일본의 진정한 사죄가 없는 그런 돈 안 받는다면서 배상을 거부하겠다는 의사까지 밝혔는데요. 이런 상황 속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표명한 입장이 논란에 기름을 끼얹었습니다. 정부의 일제 강제동원 배상안을 지지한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여기에 기꺼이 친일파가 되겠다는 발언이 문제가 된 겁니다.
나는 오늘 기꺼이 친일파가 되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한일협정, 김대중 오부치 선언을 딛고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었습니다. 그들도 친일파라는 얘기를 듣고 일본의 굴욕적인 외교를 했다는 비난을 듣고 이 결단을 내렸던 것입니다.
김영환 지사의 글에 한덕수 국무총리는 격려의 말씀 감사드린다라고 답했고요. 일제강점기가 백 년도 안 지났는데 제정신이 아니다. 이런 비난의 댓글도 이어졌습니다. 여파는 충청권 전체로 번졌습니다. 먼저 충남도 공무원 노조가 이번 주 목요일로 예정돼 있었던 충남과 충북의 도지사 교환 근무, 일명 명예도지사 행사를 거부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는데요. 단 하루라도 친일파 도지사를 모실 순 없다며 김영환 지사의 충남도청 방문 저지와 특강 불참을 예고했고요. 결국 충남, 충북 일일 도지사 교환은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야당과 시민단체들도 시대착오적이다. 정부의 강제동원 배상 해법을 애국적인 결단으로 추앙했다. 이렇게 규탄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김영환 지사도 해명에 나섰습니다. 문맥은 보지 않고 차라리 친일파가 되겠다는 한 문장을 따로 떼어 논점을 흐리고 친일파로 만들었다며 반어법이나 문학적 표현조차 왜곡했다고 했는데요. 그러면서 일본이 반성하지 않는 건 일본의 선택적 문제로 차라리 그들을 측은한 눈으로 바라보자고 했다며 글 속에서 조국에 대한 자신의 단심은 확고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해명에도 논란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제천시에서는 더불어민주당과 시민단체들이 내일 제천시청에서 예정된 도정보고회에 김영환 지사 방문을 저지하겠다며 집회를 예고했고요. 충남도 공무원 노동조합은 오늘 성명을 내고 궤변으로 일관하며 대놓고 친일파 발언을 합리화하고 있다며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또 오히려 이제 국어적 소양이 부족해서 반어법도 모르는 국민들로 치부되는 것 같아서 친일파 발언에 이어서 국민들을 좀 두 번 죽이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충북도 수장으로서 이 친일파라는 용어가 국민들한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또 이에 대해서 또 어떤 책임을 지셔야 되는지는 이번 기회에 우리 충북지사님께서 좀 명백히 아셨으면 합니다.
한편 김영환 지사는 오늘 자신을 친일파라고 공개 비판한 야당에 법적 대응을 예고했는데요. 친일파, 사전적 의미를 보면 일본과 친하게 지내는 무리란 뜻도 있지만 일제강점기에 일제와 야합해 그들의 침략과 약탈 정책을 지지하거나 옹호하여 추종한 무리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김영환 지사의 글이 사람들의 반감을 사는 이유, 어쩌면 그가 표현하고자 한 조국 사랑의 진심보다는 친일파라는 단어에 담긴 우리 역사의 아픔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은 아닐까요? 지금까지 뉴스더하기였습니다.